안녕하세요. 연애탐사의 세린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여자에게 대시했다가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연애를 시작조차 못하고 있지는 않나요? 겉으로는 지금 하는 일이 너무 좋아서 여자는 안 만난다. 골프나 낚시와 같은 취미를 너무 좋아해서 여자는 필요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종교인이 아니고서야 아무리 감추려 해도 인간의 욕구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욕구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바로 수면욕, 식욕, 성욕입니다. 사람은 잠을 자지 않고는 살 수 없으며 음식을 먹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하지만 잠자리를 하지 않는다고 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지 않을 경우 정신과 신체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신체적으로는 욕구불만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과의 불타는 밤을 보냄으로써 육체와 정신의 카타르시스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제하는 사람이 없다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안주는 여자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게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혹시 지금 주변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데 안 준다면 오늘의 영상을 통해 해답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명분 만들기. 많은 남자들이 술 기운을 빌어 무턱대고 오늘 밤 함께 하자고 들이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결과 여자의 거절과 함께 연락 두절이라는 비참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여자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않고 어린아이처럼 떼를 쓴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아무리 그 남자가 마음에 들어도 오늘 밤 함께 해야 할 명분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남자들은 하룻밤 원나잇이라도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여자들은 오늘 밤보다 다음 날에 이 남자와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오늘 밤 이 남자와 함께하고 싶어도 자신이 너무 해퍼 보일까봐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녀와 함께하는 목적이 본게임을 하기 위한 것이라는 느낌을 줘서는 안 됩니다. 여자의 입장에서도 절대로 쉬운 여자가 아닌 오늘은 너무나 분위기가 좋았고 대화를 통해 남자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불타는 밤을 보내게 됐다는 명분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러면 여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더욱 확실한 명분을 만들기 위해 그녀의 머릿속에서 더욱 멋지고 괜찮은 남자라고 상상하고 믿게 됩니다. 두 번째, 구체적인 칭찬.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나에 대해 칭찬을 한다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기 전부터 좋은 사람일 것이라는 호감이 생기게 됩니다.
오래된 부부 사이나 오래된 연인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서로 칭찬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나 어른이나 칭찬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고 또 칭찬을 받기 위해서 잘 보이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하는 칭찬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칭찬을 하려면 구체적으로 했을 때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관심이 있는 예쁜 여자에게 어떻게 칭찬을 하면 좋을까요? 그냥 외모가 예쁘다고 하면 별 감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어떤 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칭찬을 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그냥 예쁘다고 외적인 모습을 칭찬하기보다는
너는 세심하게 작은 것들도 꼼꼼히 잘 챙기는구나. 무슨 일이든 열정적으로 하는구나.
이렇게 여자의 외모를 칭찬하기보다는 성격과 같은 내적인 모습을 칭찬해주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칭찬을 들으면 상대방에게 인정받는다는 느낌이 들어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고 나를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남자에게 호감이 생기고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다면 내적인 부분을 구체적으로 칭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유머러스한 대화. 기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사고 싶다면 유머러스함이 있어야 더 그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무조건 여자를 웃기려고만 하면 정말 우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유머는 대화의 메인 음식이 아닌 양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확률적으로 조용한 사람이나 차분한 사람이 주는 매력도 있지만 보통 외향적인 사람이 이성을 더 잘 표현하기 때문에 여자들이 쉽게 마음을 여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갑자기 유머러스하게 대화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 막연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유머러스함은 자신감과 뻔뻔함에서 나옵니다. 막상 내 스타일의 이성을 만났을 때는 고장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항상 이 여자는 오늘 처음 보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긴장감을 낮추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훨씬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고 유머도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을 끊임없이 키우면 더욱 좋습니다. 네 번째, 자신감 있는 눈빛. 남자가 여자를 바라볼 때는 자신감 있고 애정어린 눈빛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자가 아이 컨택을 할 때 여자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게 되면 여자는 자신을 위해서 남자가 무엇이든 해줄 것 같다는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무언의 믿음을 주는 것이 눈빛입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더라도 여자가 그런 상상과 느낌을 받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자는 한번 마음을 열면 그 후로는 모든 것을 주려고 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믿음이 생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남자에게 항상 관심과 애정을 받고 싶어하는 것이 여자의 심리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호감을 갖는 남자가 아이 컨택을 한다면 여자는 설레게 됩니다. 유부녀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헬스장에 갔다가 헬스 트레이너와 바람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람이 나는 이유는 젊고 몸매 좋은 남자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다른 하나의 이유가 더 있습니다. 영국 버킹엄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여자들이 운동을 하면 바람이 나거나 설레이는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여자의 신체는 운동을 하여 심장이 뛰는 것을 호감 가는 남자를 보고 심장이 뛰는 것으로 착각을 일으켜 설레이는 느낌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원리로 여자를 빤히 쳐다보게 되면 여자는 부끄러움으로 인해 설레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여자가 남자의 시선을 먼저 피하기 전에는 여자의 눈을 애정어린 눈빛으로 쳐다보며 대화하세요. 이러한 행동으로 여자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자신감 있는 눈빛은 침대에서의 모습까지 궁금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공감하며 이야기 들어주기. 대부분의 여자들은 자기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길 원합니다. 하지만 공감하는 것이 어렵다면 여자가 하는 말을 가만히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큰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경청해주는 것만으로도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적당히 맞장구까지 쳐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이야기를 듣다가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할 때 남자들은 이성적인 판단을 하려고 하지만 여자들은 이성적 판단보다는 남자로부터 감정적인 공감을 원합니다. 여자가 힘들었던 일이나 짜증났던 순간을 얘기해 온다면 해결책을 제시하며 그때는 이렇게 했어야지라고 이성적으로 말하는 것보단 차라리 가만히 듣고만 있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잘 공감해주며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도 좋지만 공감하는 것이 힘들다면 가만히 듣고 있기만 잘해도 그녀의 호감도는 올라갈 것입니다. 그녀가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한다면 적당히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쳐주세요. 그녀의 마음은 서서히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충분히 실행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여성과 아름다운 교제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연애 탐사는 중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합니다.